일단 이 개표, 개함을 했, 투표함을 개함을 했을 때 여러 가지 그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가는 이런 엉터리 투표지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서울대 법학과 칠구학번 동기 아니십니까? 혹시 대통령이 이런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사무총장한테 물어본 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믿으려고 하지 않고 바라보는 시각, 소위 편향적 확증 편향이라는 부분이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냥 사람이라는 이런 표현을 놔두고 또 의원이면 의원이지 인원이라는 말을 저는 써본 적이 없습니다. 이제 불필요한 인원을 통제한다는 목적으로 이십 명이 안 되는 인원이 들어갔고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